방금 끝났어.
몇, 몇 시부터 했는데?
여덟 시.
뭐 연습 벌레냐 니네?
아이 문학준이 존나 연습한다고. 아, 나 연습 별로 안 한다 해가지고 씨 한다는 건데 존나 빡세게 붙잡고 있네.
뭐 니네 술 마시려고 대회한다며.
뭐 오늘도 뭐 출발해 거리고 있던데? 야 뭐야? 나 랭조 먹었는데?
응?
이거 어떻게 해? 야 랭조 먹으면 못하는데 다음 시즌까지? 뭐야 이거?
그거 내추럴한테 물어봐. 내추럴 이거 알아.
랭조 너도 먹어봤어?
응, 나 저번에 먹었잖아.
그거 어떻게 풀었냐?
못 풀었다니까?
못 풀었다고?
한 시즌
어.
그, 그 시즌 끝날
한 시즌 끝나야 돼?
어, 못했어, 그 아이디.
때까지 못했어?
와.
뭐 비제이명 적고 뭐 어, 뭐라 뭐라 하면 풀린다길래 했는데 그 다시 보기 남기고 했는데 안 되던데.
널 비제이 인정 안 해주나 본데? 넥슨에서?
뭐라고?
어, 나 다 무죄 받았는데 뭐지? 아닌가? 내가 산 건가 이거? 그러니까 재판 회부 들어가서 판결 이의 제기를 클릭하라는데 난 재판 회부에 들어가면 길로틴으로 유죄 뜬 내역이 없어.
나는 내 참여 내역에서 재판 회부 보면 내 거 있었어 그때 나는.
그러니까 난 길로틴 유... 랭조가 아니잖아 그러니까.
그거 운영자 모니터링 랭조 같은데?
예?
나 샘부 가능해? 도치요?
오케이 오케이.
강박한.
Revenge shot.
나 이러면 언더 볼게.
내리막포. 방폭이. 내리막다.
나이스.
나이스.
더블킬.
좋은데? 좋은데?
뭔데?
아니 뭐야?
얘 에방사 조심. 얘 에방사 조심.
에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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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방이야.
에방이코 필, 에방이코 필. 질러봐 필이야 에방이코. 총 맞았어.
먹으러 가자.
필 필. 에방 그대로.
서든 접속하니까 이거 뜨던데? 갑자기 하루아침에 이거가 뜨지 않나. 이게 뜨질 않나.
센반다 이거.
아니 아달!
하나 더 하나 더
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삐 하나 더 삐롱 하나 더.
둘둘둘둘둘둘둘 삐롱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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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껴있다 삐롱둘.
하나 몰라. 근데 하나가 안 보여.
아 내리막 뭐야 내리막?
아. 아 씨발.
생클 A 주심.
A 올것 같은데.
내밀리 폭 하나 더. 나이스. 야 부득 하나.
야 혼자 볼게. 야 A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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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다.
보는 중 아래 보는 중.
피 하나.
아, 아 포 온다.
위에 반샷. 위에 반샷. 스나 반샷. 원준이 반샷.
폭 있으면 까줘.
천막이 천막이 하나랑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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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 하나랑. 야 로켓 다운이고 왼쪽 다운이라고.
쓰레기 쓰레기 쓰레기.
얘 몰라 얘 몰라 얘 몰라.
같이 있었는데? 야, 센, 센, 센. 나이스.
나이스. A 조심.
없어 센 없어 센 없어 센 없어.
A다 이거.
A 같은데?
아니 바코드 방패 진짜.
내려간다.
에방 가는 모션.
어이 저
진짜. 방구야?
어.
형 해줘야 돼.
아 아까부터 다 째고 있네 씨.
어, 형 어디야 근데? 형?
어, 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
형 살아봐 살아봐.
나이스.
와 진짜 또라이인가 이거? 핵일 수도 있겠는데 잠깐만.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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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아까 지네팀 B 다 뚫었는데 내리막에서 A 뒤치기 보고 있질 않나. 이 상황에 센짤스난데 옆에서 지네 베이스 보고 있냐. 아 미션 내가 랭크전에서 제일 많이 해본 게 이십구 킬이거든? 골라 안 갔는데도. 아 근데 그때는 실버 구간이긴 했는데. 나 근데 삼십이 한 번 쳤는데 왜 도배야? 랭조를 먹이질 않나, 닉네임을 뺏어가질 않나, 채팅 한 번 쳤다고 도배를 하질 않나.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. 포차 이 층, 포차 이 층.
둘이야, 둘이야. 포차 둘이야. 포차 둘이야, 형들. 우리 빨방 막아놨거든. 약간 막으면 돼. 뭔 말할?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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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가지마, 가지마. 얘 한 대 때렸거든.
골로 간다, 골로 간다. 안돼!
이걸 내가
어, 나 폭 맞고 갈게.
이거자.
락정 지르는 거 보기 템템.
야, 간판 있다, 뭐야. 아니, 야, 간판, 아니, 간판!
에이, 나왔다.
아, 뭐야, 깜짝아.
야, 너, 야. 야, 너 창원, 창원. 필.
아, 포차, 디귿자, 디귿자, 디귿자.
라커 하나.
더 필이야, 더 필.
여기, 여기는.
짝창선아. 야, 철다리, 철다리.
아, 저 새끼
관계스나.
오케이 하나 필이야.
관계. 올라가 봐요.
아니 뭐네 뒤에. 야 오케이 필이야. A 나가자 A 나가자 A 나가자. B 왔어 B 왔어.
싫어.
예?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난 안 갈래.
반합이 안 되냐?
뻔해.
뭘 뻔해. 예? 여기서 우리 로리 제리 힐리, 아 제리 빼. 토리 제리 로리 힐리. A 나가자 그냥.
어.
A 투수나 나가자 형. 우리 일, 이 턴이다.
에 투사 나가자고?
어. 내가 베란다 볼게. 내리막 봐줘.
어.
내리막.
내려봐 내려봐.
이 사이퍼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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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내려가 있어요.
내리막.
아, A 땡길게. 어, 끝 왔다 갔다 할게.
에롱 틀인데 이거?
B 갈게.
어, A 거 하나 A 거 하나.
있다 있다. 에이코 에이코 에이코. 나이스.
아이고, B 하나 컷이다.
내리막 열려있다. 일단 하나 더 베란다.
패스.
일단
패스 쌀 있다. 패스 있다 패스 있다.
응?
나 B로 열어줄게. B 바로 가.
B 사왔다.
설디클.
B 바로 뛸게.
야 삐쇼타다.
오케이 하고. 됐다.
중킬 필!
나이스.
야, 창폭 까줘, 창폭 까줘야 되는데 형들?
언더패스. 언더패스 없다. 야 연막 뭐야 다운.
에방스다. 야, 라플 들어야 되겠다. 개나 개나.
개났다. 개구 반샷. 아 반샷 개구 씨. 비부대 비부대.
리벤지 샷. 어?
예?
야, 매점도 매점도. 아니 근데 우리 에이스나.
잘못 나왔다. 센 날개 센 날개. 센 날개 반피.
날개 날개.
일단 상 반샷!
삼십 삼십 삼십.
나이스. 슈 쓰는 사람들이 잘해.
오케이 오도.
오케 필이야. 오케 다른 했다.
어, 삐 봐봐.
피클, 야 피클 피클 오도 오도 이사설.
하나 둘 셋, 야.
언더 사운드. 관계 관계.
예.
왼쪽 갔어.
아, 역제네.
쇼클이야 형들 쇼클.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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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머리 빼없죠 머리 빼없죠.
삐끌필, 삐끌필!
머리들, 머리들. 하나 필. 머리 둘인데 하나 필. 아.
나 앞에.
필, 필. 일문에, 일문에 숏.
들어갔다. 일문에 일문에 쇼 일문에 중통 쪽 일문에 중통 쪽.
필, 필.
예, 예, 필이래 필이래.
중통인! 나이스.
나이스.
근데 피메가 존나 재밌는 게 쏘는 맛이 있는 게 이게 에이케이라 생각하고 쏘면 되거든? 완전 그 상탄하는 법이 똑같아.